금지된 땅, 사람들이 사는 땅에서 천년 넘게 분단된 후 사람이 살아가지 않을 거야. 못 읽었다. 오, 벌써부터 벌써부터 뭔가 흥미로운데. 어, 하늘을 날고 있잖아. 대형 몬스터? 이상 없어요. 소형 몬스터? 없어요. 이 밑에 있네, 맞지? 관측 제대로 안 하네. 이 밑에 날아다니고 있는데. 기타상 뭐 있다 지금. 누구 사람이 기타 치고 있나 보다. 오, 정신 차리세요. 저 입냄새 납니다 아줌마. 뒤로 물러나세요 아줌마. 어, 이거 사백만 원짜린데. 아유, 그냥 뿌릴까? 오, 얼굴 드디어 고른다. 어? 아, 헌터. 자, 헌터 보자. 여자로 갈래 나는. 오, 남자 캐릭 간지인데 남자로 갈까? 어, 나 남자밖에 못 고르나 보네 어차피. 아, 아닌가? 아, 여자 있네. 오, 오. 이거 미국 게임이었으면 여기 이제 넙치랑 막 어? 우럭이랑 막 이런 물고기 심해어 같은 것들 막 있고 이럴 텐데 그나마 얘 일본 게임이라 그런지 얼굴들은 다 간지네. 얘를 좀 예쁘게 꾸미면은 괜찮을 것 같다. 얘 조금 비전 있다. 이걸로 가자. 오, 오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다. 머리카락을 오, 어, 잠깐만. 일단 캐릭터 커마 좀 하고 나타날게요. 자, 여자친구 다 만들었습니다. 와, 돌았다. 나 언제 이런 여자 만나보노. 잠깐만. 자, 시작됐다. 오, 오, 개 이쁘게 생겼네. 이거 큰일났다. 이렇게 생겨줘야 게임을 할 맛이 나지 내가. 어, 방금까지 그 저 이상한 어바우드 하고 와가지고. 아이, 근데 이봐라, 이런 게 눈에 힐링이 되네. 아유, 지금 이 스토리에 전혀 심취가 안 되고 자꾸 요거 보고 해야 된다. 전혀. 하지만 소년의 목걸이는 미지의 물질로 만들어졌지. 그거 사백만 원짜리 그 목걸이인가요? 자네에게 부탁할 게 하나 더 있네만. 좀 들어줄 수 있겠나? 안녕하세요 아주버지. 알마라고 합니다. 제가 그 목걸이를 버렸던 그 아줌마예요. 이리 와 이 자식아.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어, 임마 목걸이 똑같은 거 또 있다. 우리 거 짝퉁인갑다. 어이, 뭔데? 어, 같이 떠나나 보네. 나타다 이름이. 오, 내 캐릭터 진짜 개쩐다. 잼마. 잼마 알마. 오야. 저 미국 게임이었으면 저 정도도 되게 이쁜 얼굴들인데 지금 내 캐릭터 너무 개세게 이뻐갖고 지금 큰일 났다 지금. 지금 다른 캐릭터들 안 예뻐 보인다 이제. 극도로 흥분했어. 뭔가를 쫓고 있나?
어, 임마다. 어, 뭔데 얘? 앤데. 사람이에요.
어머니, 아, 어머니.
우야. 우와, 저 밑에 쟤 저거 오리 오리인가? 저거 진짜 잘 잘 달리네. 이 이거 이번에 탈 것 이걸로 이제 계속 돌아다니고 전투도 막 도움 주고 그런다던데. 하나 둘 서이 핫. 에이, 저기서 어떻게 저기까지 닿는데 맞지? 이랬는데 지렁이 위에 닿으면은 영화 게, 게임 끝나는 거다. 오, 야, 시작됐다. 네, 달린대. 이야, 더블유에스에이디 카메라 조작. 자, 간다. 시프트 누르면 더 빨리 가나? 야, 얘 계속 왜 왜 왜 자꾸 오른쪽으로 가노 얘가? 왼쪽으로 가라. 조종 안 되는 것 같노 왜? 아, 잠깐만, 이거 내가 지금 조종하고 아, 안 있는 것 같은데 지 혼자 하네. 나 플레이하게 해주는 척 하면서 못하게 하네. 내가 한 건지 뭔지 모르겠다 지금. 지금 봐봐, 달리기도 지 혼자 하고 있는데 나 지금 손 뗐거든요. 지금 마우스랑 키보드에서 지 혼자 하네. 나한테 해, 하게 하는 척만 하고 계속 지 혼자 하고 있다 지금. 물이 따돌리 뭐 따돌릴 필요 없잖아. 니 알아서 하네 임마. 헌터 이게 필요하지. 저기로 던져. 오, 내 검 나왔다 드디어. 무엉 끝났다 이제. 다 게임 끝났다. 이제 게임 접자. 야! 니 괜찮나 임마? 니 왜 계속 쬐노 임마? 내 뒤에서 쫓아오는 거 봤으면 좀 멈춰주지 이 자식아. 넌 오늘 집에 가서 좀 맞아야겠다. 제가 운전한 거 아닌데요. 이, 이 새새끼가 그냥 혼자 달렸어요. 오야, 저 친구 생겼네. 뭐 지가 뭔데 안심해도 된다 그러는데.
오빠가 말이에요. 오빠가 세크레트가 타다가 그 녀석이 와서.
아 그래, 세크레트였다. 저 저 탈 것 이름이 맞다.
하지만 오빠는
이 오빠 날 도망치게 하고 또 혼자서. 오빠는 어디 있는지 말해줄 수 있니?
세크레트가 먹었어요.
<laughs> 야, 가자 이제. 시간 지체 그만하고 게임 한 판만 좀 해보자. 나도 좀. 야 <laughs> 나도 게임 좀 하자 임마들. 지그끼리 이야기하고 지그끼리 하네 게임을. 제발 이 사람을 오빠가 있는 곳으로 데려가줘. 근데 부악 깨물어 죽이면은 영화 끝나겠지.
조심해. 이쪽은 걱정하지 말고.
어, 이제 시작됐다. 이건 뭐지? 오! 셋!
음, 백오 들어가네. 헌터가 사냥에 사용하는 무기는 총 열네 종이다. 무기별로 고유 액션, 전투 방식을 즐길 수 있다. 대검은 동작이 무겁지만 모으기 공격의 일격으로 큰 데미지를 주는 호쾌한 무기다. 다시 자신에게 맞는 무기를 장비해보자. 어, 무기 선택한 거 나왔다. 저는 예전에 태도 있잖아. 이거 좀 길쭉한 거. 이게 좋았던 것 같다. 내 옛날에, 옛날에도 이걸로 했었는데 이걸로 갈래 나는. 자, 이게 이제 노란 색깔이 게이지가 차면은 R 눌러갖고 긴 베기 이거 할 수 있지. 됐다. 이걸로 갈란다 나는 그냥. 자, 갈게요 아주머니. 이 게임은 어차피 무기별로 아무거나 골라도 개 다, 다 똑같이 좋, 뭐 잘만 사용하면 다 좋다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난 요걸로 갈래 그냥. 탭을 눌러서 세크레트에 타면 목표 지점까지 자동 이동할 수 있다. 개쩌는 기능이 생겼구만. 개편하다. 도와주세요. 아, 혓바닥 괴물이에요. 음, 음, 맛있다. 야, 이거는 별로 무서운 괴물 아니네. 얘는 강아지가 핥아주는 그런 괴물이네. 쟤 주워서 저렇게 하는 건데 왜 죽일라 그러노? 저리가 너 입냄새나. 혓바닥 냄새 개세겠지. 아, 내가 나왔지. 오요, 나 아까 화살 안 골랐는데 화살 팔에서 나가는 봐라. 자, 내가 싸우면 되겠네. 자, 싸워봅시다. 제 실력을 보여드려 볼게요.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음, 간다. 어휴, 어휴. 피해라. 피하는 거 어떻게 하노 이거? 시프트인가? 아, 아유, 아까 눌렀는데 스페이스. 긴 베기 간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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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를 봐라. 뒤를 보고 해야지. 다시 다시 긴 베기. 에드기인이다. 와, 예, 예. 별로 안 좋았다 방금. 자, 간대. 다시 에드기인. 긴 발긴. 아, 왜 자꾸만 여기 반대로 가서 싸우지? 이거 락, 락하는 거 어떻게 하노? 어떻게 하는 긴데? 집중 모드 자세를 취한다. 집중 봉 맞지? 집중 모드 있잖아 봐라. 맞지? 상처 몬스터의 같은 부위를 계속 공격하면 상처 생긴다. 아, 빨개진다. 이거 맞다. 집중 모드를 사용하면 쉽게 노릴 수 있다. 아까 집중 모드 키가 뭔데? 그니까 집중 모드가 뭔데? 아, 이게 집중 모드인갑다. 아, 이거네. 집중 모드. 아, 야, 이렇게 하니까 훨씬 편하네. 자, 봐라. 이제 내 원하는 대로 움직인다. 이봐라. 그래, 뭔가, 아, 나 키가 뭔가 했네. 아까부터 R 누르고 뭐 이상한 거 다 했다네 지금. 또 간다. 다시 대가리 깨기 간대. 이 투구 깨기. 야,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집중 모드를 키고 해야 된다니까. 좋았어. 개재밌어졌다 지금 방금. 집중을 누른 상태에서 시프트를 눌러 집중 약점 공격을 발동한다.
한 거. 아, 아. 잡았다. 토벌 완료. 아유, 바보 자식 저거. 사체를 좀 까보자. 갈무리한 소재는 장비 생산 강화에 이용할 수 있다. 우와, 뭐 많이 준다. 전화의 가죽, 전화의 턱. 퀘스트 종료. 잘했다. 우와, 잡았다. 음, 내 캐릭터 볼 때마다 눈 힐링되고 좋네. 이래서 캐릭이 이쁘어야 된다니까. 자, 어, 박스로 보냈어 예 이런다. 자, 길드 포인트 내 똥 싸고 올게요. 와, 임마들 치사하게 여기 들어가 있는 거 봐라 야. 내 조금이라도 좀 돕지. 저 저거 어, 저 이빨로 좀 한 번씩 와서 때리지. 저 남자 쟤는 살려줬는데 자꾸 지 동물만 신경 쓰네. 저 감사함을 모르네. 음, 소개가 늦었네요. 우린 어, 잠깐만요. 실은 동생분에게서 이야기를 들었답니다. 어, 야, 동생 아까 개인갑다. 처음에 구출한 애 있잖아. 따라와 주시겠어요? 아, 왜 이러는데 임마. 가라 그러면 니 안 올 거면 뭐 한다고 저 튕기는 척하고 있노 맞지? 구해줬으면 감사한 줄 알아야지. <clears throat> 여기야, 이쪽으로 와. 아, 이런 캠프가 있었다니 정말 믿기지가 않는구만. 동생분은 저쪽에 있어요. 얼른 가봐 임마. 어, 얘다 보니까 동생이. 어, 임마 뭐하는 놈인데 임마 싸가지가 없노 얘가. 야, 추방시켜라. 안되겠다. 이 동생만 나. 아, 얘가 동생, 얘 아니네. 얘가 동생이네. 이제 좀 감사 인사는 해라 이 자식아. 임마 이 개념이 있으면. 인제서야 하네. 뿡 이런 빵구 낀디.
정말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노노예요. 그럼 니네 둘이 다시 추방당해라. 무슨 일이 있었지? 오, 대화 선택 있고. 그냥 끝낼란다. 일단 두 분은 치료부터 하시는 게 어떨까요? 우린 베이스 캠프를 둘러보고 오자. 자, 보자. 자, 베이스 캠프 나타났습니다. 자, 챕터 일 끝났네. 자, 일단 베이스 캠프에서는 이 무기랑 방어구 같은 거 세팅할 수 있고, 이제 이, 이제부터 계속 나가갖고 미션 깨고 이 재료 얻어갖고 단계별로 점점 성장해 나가면 되는 겁니다. 이제 무기 잘 맞추면 된다. 근데 이 장비들마다 보면 속성이 있거든요. 근데 이 몹들도 다 속성이 있고, 아, 그래갖고 어떤 보스를 공략할지에 따라서 이 장비들을 바꿔 껴가면서 뭐 그렇게 플레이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한 열세 시간 정도 플레이를 했습니다. 아, 요걸로 해서 이제 아까 전에 너무 초반부에 그냥 아무것도 안 갖춰진 상태로 이게 소개하기가 좀 빡세더라고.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많은 보스들을 잡았는 줄 아십니까? 예. 지금 일단 한 스물두 마리의 보스들을 쓰러뜨렸는데 보면은 각각 이 보십시오. 이 난이도라 해야 되나 랭크가 다 다르잖아. 이봐라. 오.
갈수록 이제 더 좋은 재료 떨어뜨리고 더 좋은 장비 만들 수 있게 해준다고. 근데 이 게임 개쩌는 게 와, 보스 몹들 하나하나가 다 특징도 다 다르고 뭐 대충 만든 느낌이 하나도 없었어요. 와, 진짜 개재밌었다. 지금 봐봐래요. 이 바레이 내 무기 갖춘 거 바레이. 요마가 이제 무기 만들어주는 앤데 이 바레 보십시오. 무기 생산이랑 강화에 가면 여러분이 원하는 무기류를 눌러서 어, 더 좋은 무기를 만들 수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이거 맨 처음에는 이거 막 락으로 잠겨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가면 이제 보스 몹들을 잡으면서 새로운 재료들, 이 소재들을 구할 때마다 하나씩 오픈이 돼요. 또 방어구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이제 새로운 몹들을 잡을 때마다 이 봐라, 개센 옷 있지, 이런 거 이런 거 오픈이 되고 이 능력치도 개 좋은 거 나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각 장비들마다 스킬 같은 것도 있거든. 이 봐라, 회복 속도 일 점 일 배 강해지고 이런 거 있지. 지금 내가 쓰고 있는 게 훨씬 좋은 거다. 근데 어. 또 여기 이제 여러분이 장착하고 있는 무기랑 이 방어구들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칸도 있어요. 이 태도 눌러보면 이게 내가 지금 현재 창, 착용 중인 거죠. 근데 이거 봐라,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할라 했는데 아직 내가 못 모은 재료들이 있더라고. 아직 모르는 재료들. 그러니까 아직 갈 길이 좀 남았다 이 말이지. 하여튼 이거 업그레이드를 하면 어느 정도로 세지냐면 이 봐라, 이렇게 많이 세진다. 개세지제. 또 방어구도 마찬가지로 예, 여러분이 플레이하면서 얻을 수 있는 이 갑옷, 갑옷이라는 것을 갖고 이거 여기다가 어, 이렇게 받쳐주기만 하면 이 봐라, 하나씩 받칠 때마다 경험치 오르제. 이렇게 계속 올려줄 수 있다고. 개세지제. 엄청 세졌잖아. 방어력 개, 개발기. 이런 식으로 방어구들 하나하나 업그레이드 해주고 호석도 좀 껴주고, 또 여기 우리 내 옆에 있는 이 고양이, 이 귀여운 고양이 있지. 이 고양이 엄마 이거 이거 짬타이거 아닙니다. 얘는 조금 이제 고급스러운 고양이입니다. 봐봐라, 아자라고 이 무기 같은 거 맞춰줄 수 있다고. 지금 이제 요런 거 껴주면 더 세지겠지. 얘들도 나중에 여러분이 전투할 때 막 어시스트를 막 해주고 그래요. 사냥벌레 이건 나도 아직 잘 뭔지 모르겠다. 임마는 뭐 내 내 옆에 지금 나타나 있는, 나 얘가 지금 내, 내를 도와주고 있는 거 난 본 적이 없는데 뭐 하여튼 옆에 드론 같이 날아다니는 거 봅니다. 뭐 하여튼 이런 게 있고, 이게 우리 전투 캠프, 아니 my tent거든요. 이 텐트에서 여러분 전투하기 전에 어, 내가 갖고 나갈 물품들 어, 미리 정, 정비해 줄 수 있다고. 이 물약 다 썼네 거의. 나 그럼 여기서 텐트에 보관해 놓은 물약 꺼내서 보충해 주면 되겠지. 그 다음 또 나머지도 보충할 거 있으면 해주고, 그리고 여기서 또 내가 물약을 생산해 주는 그런 것도 가능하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예, 여기 바로 이 모닥불 요리, 예, 요리로 해서 요리를 하, 하면 내 요리 한번 한번 보여줄게요. 식재료 추가해서 하면은 이 바로 고기굽제 맛있겠지. 이래 먹는다고. 근데 다 처먹었다 그냥. 오 맛있겠네. 오 맛있겠는데요? 맛했지. 이래갖고 먹는다고. 이러면 이제 여러분 전투 전에 한 시간 동안 전투 버프 생겨갖고 좀 이제 유리해질 겁니다.
재밌겠지? 개재밌겠지 않나? 하여튼 그렇게 해서 예, 메인 퀘스트 따라 계속 깨주고 특정 자원을 좀 더 구하고 싶다 하면 요 퀘스트 카운터 이 알바한테 가갖고 어, 방금 얘, 얘를 잡아야지 나오는 이 뭔가 재료가 필요하다 하면 얘 계속 돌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한 마리씩 더 센 놈들로 옮겨 다니면서 더, 더 나은 자원 구하고 그걸로 또 템 만들고 뭐 이렇게 무한 반복하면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와, 진짜 재밌습니다. 특히 전투가 진짜 개재밌습니다. 막 어, 보스 몹들 진짜 개간지나게 생겨가지고 저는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습니다 진짜. 게다가 이번 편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탈 것 빨이 탭 누르제. 우리 어디 갔노? 아 그래 또 오제 오제 이 세크레트 오제 임마 빨리 딱 타제. 그런 다음에 임마가 퀘스트나 뭐 어디 장소 있지 이렇게 내가 찍잖아. 여기다 목적지 설정하제. 그럼 지 혼자서 알아서 다 이동한다. 자기 혼자서 알아서 다 간다 이 말이다. 어, 테슬라 자동주행보다 훨씬 세다. 아, 좀 더 있거든요. 뭐 기능들도 더 있고 조금 더 강해지면 뭔가 더 많은 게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 영상은 일단 예, 이 첫인상 영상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할게요. 제대로 된 리뷰는 제 거 진짜 확실히 훨씬 더 강해지고 나면 또 한번 갖고 와보겠습니다. 나 지금 일단 게임 더 하고 싶거든. 이제 빨리 좀 끝낼게. 지금 나는 이 사촌이랑 지금 어제부터 열 시간 동안 붙어서 하고 있다. 근데 지금 사촌이 미국 사는데 임마 지금 갑자기 놀러 간다 해갖고 나가갖고 내 지금 그, 그 틈에 지금 영상 찍었다. 하여튼 여러분 예, 개재밌습니다. 아, 안돼 맞다. 문제는 내 방금 지금 방금 보고 오는 길인데 플레이하는 동안 제가 몰랐거든요. 그래갖고 이거 지금 스팀 평가 쓰고 있었는데 제가 스팀 평가 쓰는데도 한 이삼십 분 정도씩 투자를 하거든요. 그래갖고 이십 분 동안 막 이렇게 스팀 평가를 쓰고 있다가 그 다음에 어 근데 다른 사람들은 이 게임 어떻게 느끼고 있나 한번 보려고 또 다른 스팀 평가 좀 봤는데 와, 이 뭐고 이거 다 욕하고 있더라고. 이 보니까 최적화 문제가 있더라. 사실 지금 이 케-, 게임 그래픽 수준이 뭔가 최적화 문제가 일어날 만큼 막 개쩌는 그런 건 아닌데 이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어, 근데 제 컴퓨터 사양이 지금 저는 이제 최, 최고 사양으로 바꿔가지고 저는 이 게임에 지금 뭔가 최적화 문제가 있는지 몰랐어요. 아, 물론 근데 이 중간중간 보면 flickering 있잖아. 막, 막 화면에 검은 색깔 빠바바바박 막 반짝반짝거리고 하고 이상한 좀 화면 깨짐 현상 같은 게 가끔씩 나타나긴 했는데 아, 나는 이게 지금 최적화 문제랑 뭐 이런 걸로 해갖고 문제가 되고 있는지 몰랐다. 하여튼 내가 볼 때 이 게임에 뭐 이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면 예, 그 부분이 가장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 그래서 일단 뭐 여러분 컴퓨터 사양이 엄청 좋은 편이 아니다 하시면 일단 지금 구매하시는 보다는 이 최적화 문제가 어느 정도 픽스가 되고 나서 예, 돌아오시는 게 낫지 않겠나 싶어요. 하여튼 리뷰 영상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